너가 수연이야?
어, 반갑다.
내가 더 반갑지. 나 받아줘서 진짜 고마워.
아니야, 나한테도 도움될 것 같아서 그냥 듣자마자 받은 거야.
수학 잘해?
조금?
일단 나보단 잘하는 걸로.
응.
나 너무 부담스럽나? 아니지.
그렇진 않은데.
너 어디 봐?
일단 오늘 수업 한번 시작해볼까?
응? 아직 통성명도 다 안 끝났는데?
그런 건 차차 알아가기로 하고 수업 시작해보자.
그래, 알았어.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응, 이거는 그냥 이렇게만 해주면 돼.
이거는?
이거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활용되는 거야.
이거 좀 같이 풀어주라.
아, 조금 쉴까?
너 힘들면 그때 쉬어.
그럼 조금만 쉬자.
솔직하네.
솔직한 게 좋은 거더라고. 용기는 더 필요하지만.
<laughs> 그 정도 솔직하면 됐어. 너한테 뭐라 하는 사람 없을 거야.
그치?
그럼. 나도 원래는 할 말 다 하는 성격인데 요새 들어서 좀 뭐랄까 소심해졌다고 해야 되나?
난 원래부터 그래.
우리 둘 다 힘드네.
그러게.
근데 나 언제부터 그렇게 공부 잘했어?
나? 그냥 어릴 때부터 무작정 하니까 이렇게 된 거지.
어릴 때부터? 아, 그럼 지금 시작한 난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빠르게 가게 해줄게. 누가 알아? 나보다 더 빨리 갈지.
동화 같은 이야기.
그렇지도 않아.
열심히 해볼게.
나도. 한결? 그 애를 나보고 맡아달라고?
그래. 내가 원래 하려고 했는데 좀 쉽지가 않네.
그래도 걔랑 나는 처음 보는 사이인데.
금방 적응할 거야. 한겨울 계란이. 너밖에 없다. 며칠만 맡아주면 돼.
알겠어.
나도 잘할 수 있을까? 난 머리도 안 좋고 노력도 안 하는데.
그런 말 하지 마. 너만큼 절실하게 하는 애도 얼마 없어.
고맙다. 나 받아줘서. 사실 조금 망설였거든.
한겸이 소개로 너에 대해 조금 알고 왔어.
나에 대해서.
학원 같은 곳 다녔더라.
아, 거긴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아. 아직 거기 다니는 거 아니지?
응.
야, 한겨울.
빨리 오네.
수업은 어땠냐? 나보단 안수현이 훨씬 잘하지?
그건 그렇더라.
다행이네.
아, 근데 안수현 박진환 수업 다녔어?
다녔어, 나는? 다니는 걸로 아는데? 거기 원장이랑 안수현 부모님이 꽤 친하셔서 다니는 걸로 아는데.
아, 그럼 걔 배우는 것도 부모님이 잘 아실까?
아마 말씀을 안 드리면 모르시지 않을까?
그렇다는 거지?
뭐야, 왜 분위기 바뀌어?
아니야, 가자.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나 이제 어떡하지? 한결 맡을 자신도 없고 학원도 싫은데 미치겠네 진짜. 겨울이도 어쩌면 알고 있을지도 몰라.
여보세요? 뭐? 그러니까 지금 안수현이 다니는 학원이 내가 다니던 거기 맞아? 나 가르치던 그 새끼 어딨어? 여기로 지금 오라 그래. 할 말 있다고. 무슨 핑계를 대서라도 오게 해.
이따구로 할 거면 하지 말던가. 돈 내면서 나 일부러 힘들게 하니?
아닙니다.
네가 한겨울 그 꼴통이랑 만나면서 헤어진 거 알고 있었는데 안 되겠다 너.
겨울이는 지감도 없어요.
얼씨구 둘도 없는 주문 합셨네. 내가 직접 한겨울 만나러 간다 지금.
쌤.
닥치고 가서 문이나 풀어 새끼야. 뭐야? 한겨울? 왜 여기서 보자는 거야?
오랜만이네요.
마침 너도 할 얘기가 있는데.
나부터 먼저.
뭔데?
학원에 안수현 다닌다면서요?
맞아. 네가 걔한테 과외받는다는 소리도 들었어.
경고하는데 그애 못살게 굴지 마요. 내가 당해본 게 있어서 그러는 말 안 해도 알죠?
네 머리가 나빠서 나한테 욕 처먹고 쫓겨난 걸 누구 탓해.
그래, 나 머리 나빠. 그러니까 좀 편하게 말할게.
미쳤네 이거.
학원 애들 그만 괴롭혀. 안 그럼 네가 뒤에서 빼돌린 자료들 다 뿌린다.
헐, 그게 배짱은 있다?
내가 지금 눈에 뵈는 게 없다는 거야.
그 아이 너 때문에 간 거지?
뭐요?
조은혁, 네가 괴롭혀서 떠났잖아. 아무도 모르던데?
말 조심해요. 우리 환경이랑 너무 닮아서 내가 더 험한 말을 못하겠고. 모르면 가만히 계세요, 예의 차려줄 때.
내 말이 틀렸니? 걔한테 집착하는 거 보통이 아니었다고 알 사람은 다 알아. 그거 안수현은 아니?
그만하라고.
너야말로 안수현을 작작 놀아. 나도 경고하는 거다.
아, 그래도 언젠간 말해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겨울아,
어, 왔어?
내가 좀 늦었나?
아니야, 나도 온 지 얼마 안 됐어.
다행이다.
응.
그럼 오늘도 가볼까?
응.
여긴 어떤 일로?
너한테 할 얘기가 있어서.
저한테요?
맞아, 네 친구 한겨울에 관한 거야.
겨울이요?
걔가 정확히 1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겨울아,
응?
너는 왜 이름이 겨울이야? 겨울에 태어나서?
아니?
그럼?
새하얀 겨울의 눈처럼 편견이나 차별 같은 거 없는 사람이 되란 뜻이래.
그래? 좋은 의미네.
아, 그래서 난 가리는 것도 없어. 잘 못하는 것 뿐이지.
너 잘할 수 있어. 이건 진심이야. 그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
고마워, 은혁아.
너랑 친해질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
나도.
겨울이 옆에는 늘 너와 닮은 은혁이라는 친구가 있었어.
그럼
걔네들이 오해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
무슨 오해?
은혁이랑 겨울이 사이를 이간질하려는 어떤 애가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린 거야. 걔네들이 서로를 의심하고 피하게 됐지.
아,
그리고 그 아이는 모든 걸 감수하고 스스로 떠났어.
어디로요?
그건 모르지. 중요한 건 한겨울은 널 보고 그 아이를 떠올릴 수 있다는 거야. 충고하는 거야. 한겨울, 너무 가까이 하지 마.
왔어?
겨울아,
어.
너 나 좋아해?
왔어?
겨울아,
어.
너 나 좋아해?
뭐라고?
아니, 그게 내가
말해봐.
소문을 들었어, 우연히. 조은혁이라는 애랑 너에 대해서. 당황스러울 거 아는데, 근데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서. 두 사람 친했다는 거, 그리고 조은혁이라는 애랑 나랑 비슷했다는 거, 그리고
그리고
너가 친해지려는 방식까지 박진환 쌤이 말한 거랑 다를 게 없어. 날 보면서 그 아이 떠올렸던 거야? 알겠어. 내가 불편해졌다면 미안해. 근데 어차피 한 번은 얘기했어야 되는 거야. 먼저 갈게.
은혁아.
이제 너랑 더 할 말 없어.
은혁아, 그 소문 가짜라는 거 알잖아.
아니, 나도 이제 모르겠어. 애들이 너랑 같이 있으면은 막 이상하다고 수군대고 욕하는데.
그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제 서로 노터치 하자고.
안 돼. 난 너 포기 못해.
제발 그만 좀 해. 너 게이야? 너 남자 좋아해?
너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내가 게이라고? 내가 너 좋아한다고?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서로 오해하게 만들지 말자는 거지.
넌 네 이미지만 생각하고 내 기분은 생각 안 해주냐? 진짜 이기적이다.
그래, 나 이기적이야. 그리고 배신도 잘해. 그러니까 이제 그만 좀 하자고 좀.
알았어.
안수현도 결국 똑같았어. 겉모습만 똑같은 게 아니라 속마음도 완전 똑같잖아.
쌤 말만 듣고 판단하는 건 아닌 것 같아. 내가 겨울이 상처를 마음대로 건드렸어.
아니야. 수연은 달라. 만약 정말 똑같이 은혁이처럼 이기심만 가득했다면 내 공부도 가르쳐주지 않았겠지. 이번엔 내가 실수한 걸까? 그때도 지금도.
두현쌤, 제가 다 설명드릴게요.
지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동안 참 고생하셨어요. 저희 학원비 몰래 월급 스틸해 가시느라.
선생님, 저 그게
이미 제본 여러 군데에서 받았어요. 한겨울 학생 독단으로 벌인 짓이 아니라는 거죠?
학생들에게도 제보를 받으셨나요?
네, 고맙게도요. 그동안 밀린 월급이 자그마치 수백만 원이라던데 자세한 건 저희 쪽 변호사와 상담하시죠. 그리고 밀린 월급도 빠른 시일 내에 정리가 되었으면 하네요. 그럼.
선생님, 선생님!
뭐야, 어디가 너 살아있었어?
내가 그렇게 쉽게 뒤질 줄 알았어?
분명 내가 죽는 거다.
이태린, 넌 내 인생 영혼이야. 네가 먼저 내 손에 죽지 않는 이상 나 절대 안 죽어.
미친 새끼 지우이라니. 대체 원하는 게 뭐야?
LS그룹 비리 자료들이 모두 들어있는 대포폰이야. 이거 네 이름으로 직접 뿌려.
나보고 가족을 버리란 소리야?
나랑 한결이를 죽이려고 했으면서 그 정도 각오도 안 했어? 안 하면 이번엔 너 진짜 죽어.
컷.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겨울씨 실력이 점점 더 느시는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서 보답하려고요.
아, 저기 저희 소속사로 들어오실래요? 안 그래도 이 작품 말고 다른 남는 작품들이 많은데.
아, 말씀은 감사한데요. 이미 얘기가 끝난 소속사가 있어서. 제안은 기억해두겠습니다.
그래요, 그럼.
안녕하세요, 대표님.
우리 두두 엔터테인먼트의 간판 배우죠, 이제?
아, 아니에요.
작품 선택할 시간이에요. 미리 골라둔 거 맞죠?
네, 노력했어요.
이번에 겨울 씨가 촬영할 수 있는 작품 목록들이에요. 이 중에 하나 골라서 다음 달부터 바로 촬영 들어가시게요.
아파트멘트, 진실관계, 아카데미, 그녀 사이에 너를 응원해?
신인 아이돌 그룹 멤버 안수현 씨가 주인공인 드라마예요. 이걸로?
네.
오케이, 다음 달부터 촬영 맞죠?
네. 바로 출근할게요.
이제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이 아픔이 그치는 말이 어제는 돌아보지 않을래. 긴긴 밤에 덮여 더 오늘을 살아가. 길었던 밤이 모두 지나 사라지면 그땐 지워질까. 기억 속에서 웃고 있는 너 있다면 난 해피엔드. 날이 갈수록 짙어지는 어제의 너 닿고 싶은 오랜 꿈이라서 날 잃을 걸 다칠 걸 알면서도 숨찬 이 순간도 너에게 달려가. 길었던 밤이 모두 지나 사라지면
아니, 내가 들어왔는데 얘가 뭐 했는지 알아? 얘가 이러고 있어. 하면은
V
너무 부자연스럽지 않나?
V
약간 틱틱틱 약간 끊기는 느낌이랄까?
성우야 V.
똑같은 그냥 one take로 한번 다시 할까?
마음대로 해.
그래, one take로 한번 다시 할게.
그 아이 너 때문에 간 거지?
뭐요?
정진은 네가 괴롭혀서 떠났잖아.
누구요? 좋은요.
아, 도훈이야, 정진은.
학원에 안수현 선생님이요?
맞아. 네가 걔한테 과외 받는다는 소리도 들었어.
검사하는데 왜 금방 또 이상해.
네가 머리 나빠서 나한테 욕 처먹고 쫓겨난 게 아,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아니, 아니, 내 대사 안 끝났어, 이 새끼야. 내가 말해도 넌 이해 못하겠지. 다시 할게요.